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맨틀에 대한 단기적인 흐름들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아무래도 지금 오랫동안 이 맨틀을 싼 가격에서 들고 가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최근에 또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거 보니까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 시점 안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혹시나 계실까 해서 오늘 이 세력들, 자, 세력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들께 완벽하게 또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지금 엊그저께 금요일부터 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또 하락이 크게 나왔었는데, 이 맨틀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이 요소가 하나 생겼죠. 그게 바로 현재 지방 중소형 은행에 대한 이런 부실채권 문제들이 터지게 되면서 현재 이 시장 안에는 제2의 SVB 사태가 일어나는 게 아니냐, 또 이런 얘기들이 또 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 반등을 보여줬던 반등폭이 모두 반납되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뭐 관련해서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2008년, 2023년도 자, 두 번째 해당되는 실리콘밸리 은행에 대한 파산 규모입니다. 이제까지 미국 역사상 은행이 파산됐던 규모로 따지게 된다면 SVB 사태가 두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잠깐 살펴보시게 되시면 현재 이 손실면에서 봤을 때는 2조 3천억 정도가 현재 그 당시에 이 손실액으로 파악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예치됐던 예치금이 무려 200조 원에 달하는 자산이었습니다. 그래서 뱅크런 사태가 발생이 되면서 엄청난 큰 폭락이 나와졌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번 중소형 사태로 봤을 때는 5천만 달러 정도의 손실을 봤다라고 하죠. 이 금액으로 보게 된다면 뭐 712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겪어왔던 것들을 토대로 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파산 사태는요, 금리가 상승을 했을 때 파산이 많이 나오는 편이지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 시기에 파산이 나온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역사상으로 봐도 금리 인하 시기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다면, 현재 예를 들어서 중소형 은행에서 상업용 부동산이라든지 주거용 부동산이라든지 전체적인 부동산에 대한 대출 문제가 커졌다라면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심각하게 보실 필요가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자동차 담보대출 문제 때문에 상당히 큰 피해를 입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분에서 터졌는데 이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한다라는 부분들은 이런 최근 일어났었던 SVB 사태에 대한 공포감이, 이런 공포감이 리테일 투자자들 있죠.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개인 투자자들을 리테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리테일 투자자들에 대한 공포감이 현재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하락을 했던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을 끌어내릴 만한 규모 면에서 봤을 때는 700억 정도면 SVB 사태라고 얘기하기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들이다. 그래서 단발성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사태도 이제 정말 뭐 아마 다음 주 정도 되게 되면 묻힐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이 세력들의 흐름들을 여러분들 좀 더 중요하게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 맨틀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봉상으로 보시면 시장이 내려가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꾸역꾸역 올라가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었잖아요. 그만큼 현재 위치에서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고평가되어 있는 위치다 보니까 우리가 현 시점에서 세력들의 흐름들을 보고 빠르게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우선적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맨틀이 상승하기 전에 과연 어떤 흐름들을 또 보여줬는지 세력에 대한 흐름들을 보기 위해서 딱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이제 복잡하게 보면 여러 가지 여기서 지표들을 한 5, 6개는 더 추가해서 봐야 됩니다. 근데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생소한 지표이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세 가지 지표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해서 이걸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검은색 보이실 거예요. Mean coin age라는 것은 무엇인지. 자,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더해야 되겠네요. Age consume이라는 지표인데 이거 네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검은 색깔 보이시죠? Mean coin age 90D라는 건 뭐냐면 현재 3개월 이상 되고 있던 세력들이 현재 보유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MVRV ratio 90D, 3개월 이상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균 매입가, 그리고 spent coins, 자, 코인을 소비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결국 2에서 3개월가량을 보유해갔던 세력들이 현재 차익 실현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age consumed, 자, 한 개만 더 추가를 할게요. 그래서 그것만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들을 보여줬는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지표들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코인들을 또 들어가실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고르실 때 우리가 어떤 것들을 또 통해서 우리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안 보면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트레이딩을 통해서 돈을 버는 입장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흐름들을 알아야 앞으로의 흐름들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age consumed 이 봉이 보이실 거예요. 자, 검은 색깔, 제가 이 age consumed를 검은 색깔로 해놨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갑과 지갑 간의 손바뀜, 자, 대량 이동이 있을 때 이 age consumed라는 봉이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오랫동안 보관해온 코인 더하기 그리고 얼마나 많은 코인이 나타나는지, 그러니까 그 지갑 이동수를 나타내는 것들인데 시간과 수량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바닥에 터진 age consumed는 손바뀜, 대량 매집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대량 매집이 이루어진 이후에, 자, 여기서 물량을 털었다라고 하게 된다면 이 mean coin age라고 하는 이 검은 색깔 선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반대로 올라간다는 건 뭐예요? 아까 보유 기간을 말을 했잖아요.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돼요. 그죠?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들 마찬가지로 매집이 이루어진 상태로 이 매집이 이루어졌다라는 근거들은 mean coin age라는 지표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언제부터 매집했다? 자, 7월 달부터 매집이 됐습니다. 7, 8, 9, 10, 10월까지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대략 3, 4개월 정도가 되는 기간들인데 이 고래들의 평균 매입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매입가를 알 수가 있냐면 이제 on-chain상 안에서 지갑과 지갑 간의 거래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예를 들어서 1억 개 정도의 물량을 A라는 지갑에서 B라는 지갑으로 이체가 되었을 때 당시에 맨틀의 가격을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검은색 바들이 조금씩 계속해서 생겨나잖아요. 이런 것들을 합산해서 이렇게 매입 단가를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입 단가 구간들을 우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실 거는 자, 쭉 내려갔다가 손바뀐 된 이후로 다시 상승해 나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고래들의 매수 평균 매입가는 이 수평선과 꿈틀거리는 빨간 선의 교차 지점의 시가 가격이에요. 여기 1번 구간이 고래들의 단가였죠. 그래서 이 당시 가격이 얼마냐면 7월 9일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7월 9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들고 계시던 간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래들의 평균 매입 단가를 넘어선 순간부터 강한 시세가 나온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보시면 7월 9일이면 정확하게 이제 800원에서 780원 사이. 자, 이 시기가 바로 고래들의 매입 평균 매입가를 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자, 수평선 꿈틀거리는 빨간 선의 매입 단가 1번 구간. 그 다음부터 계속 상승이 시작이 되게 되죠. 그리고 조금 더 이어서 볼게요. 자, 보시니까 그 다음부터 계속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옵니다. 매입 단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것이고 계속 상승세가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게 떨어지면, 자, 검은색이 떨어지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고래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쭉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됨으로써 일부 물량들을 조금씩은 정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봐야 되는 부분들, 과연 이들이 또 이것만 보고 매도를 하고 있구나, 이동이 되고 있구나라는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과연 이들의 물량이 진짜 정리가 됐는지를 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파란 색깔 지표예요. 자, 이 파란 색깔 지표는 말 그대로 매도를 하고 있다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어때요? 자, 파란색만 보셨을 때 10월 7일 날 이동을 시킵니다. 어디로? 거래소로. 그리고 나서 쭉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파란색 지표 말고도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검은 색깔 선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다 했잖아요. 자, 지금 이거는 팬케이크 스왑입니다. 지난번에 한 70% 급등했던 코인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7월 때부터 대량 매집이 일어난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향에 가고 있죠. 그러다가 이 최근 고점이 나타나는 이런 구간들이 나타났을 때 마찬가지로 물량을 정리해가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이거는 2024년 12월 달 도지코인이 바닥 구간에서 또 엄청나게 또 많이 급등을 했을 시기예요. 자, 이 당시 뭐 도지코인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런 거를 알아서 이제 도움이 안 된다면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죠. 근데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당시에 바닥에서부터 170원에서부터 이제 600원까지 또 엄청나게 많이 급등했던 시기잖아요, 이때가. 그러니까 이때도 보시게 되시면 파란 색깔 선이 이제 삐죽삐죽 튀어나왔을 때가 상승하는 시점대, 그때 나다 물량을 다 털었던 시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부터 또 보시게 되시면 또 하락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표들을 또 활용을 한다면 충분히 어디서 매도를 하고, 이제 전량 매도보다는 이것도 이제 매도하고 나서부터 계속 한 번 더 상승세가 나와주잖아요. 한 20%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분할 매도해 나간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코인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맨틀 말고도 그냥 그런 코인들도 제가 고래들 세력들의 흐름들을 여러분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구독자방에다 꼭 말씀을 해주시고요. 아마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라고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제가 설명을 드리는 데 있어서 이런 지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런 댓글에다가 남겨드리면 제가 사진을 첨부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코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걱정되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셔도 좋으니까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자방에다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고, 저희 구독자방은 이 고정 댓글란에 링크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링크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과 보유 종목 진단을 같이 눌러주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구독자 방이거든요, 여기는. 근데 저밖에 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물어보고 하면 좋은데 보기만 하면 답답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구독자방 소통방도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 같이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아래 연락처를 통해서 여러분들 문자로 링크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 같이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 주의사항을 남겨놨어요. 유의사항 있으니까 그거 한 번만 꼭 체크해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잠깐 본론으로 돌아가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물량을 일부 털어낸 것은 맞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모든 물량들을 다 털어낸 것은 또 아니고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반등이 강하게 나와줬던 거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도 보시게 되시면 여기 맞닿는 구간 보이시죠? 이게 뭐라고 했죠? 고래들의 단가예요. 그래서 현재 고래들의 단가를 기준으로 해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바닥 구간, 이 바닥 구간이 이 당시에는 고래들의 단가였어요. 그래서 현재 지켜주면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때는 일단은 현재 고래들이 이번 반등 나올 때 물량을 털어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 오른쪽 제일 가에 보면 약 8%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말인즉슨 무슨 말이냐면 이제 현재 고래들의 단가가 현재가로부터 마이너스 8% 구간에 고래들의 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2,400원을 만약에 이탈하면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강하게 반등이 나온다 해도 현재 위치에서는 2,800원 구간들, 그리고 2,700원에서 2,800원 구간이 강한 저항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 도달하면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맨틀은 지금 현재는 정리하는 과정이잖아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바닥에서 있는 코인들이 되게 많아요. 좋은 코인들이. 맨틀도 앞서서 보셨다시피 어땠나요? 자, 이렇게 강한 매집이 있고 난 이후에 고래 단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강세를 보여줬었어요. 그쵸? 마찬가지로 자, 이것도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내려가면서도 계속해서 대량의 물량들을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지점에서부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현재 이 바닥 구간들을 완벽하게 또 지켜주고 있고 대량의 물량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강세를 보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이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자방에서 오늘 말씀드릴 것들, 이런 코인들도 한 번씩 체크해서 봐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좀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